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여름에 딱 맞는 스카이소다 오드퍼퓸, 시원하고 달콤한 향이 매력적이에요. 친구들도 좋아해 재구매 예정이에요. 나만의 여름향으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다비도프 쿨 워터 오 드 뚜왈렛은 신선한 민트와 라벤더 향으로 여름에 어울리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고급스러운 남성미까지 갖춘 이 향수는 매력을 한층 높여줄 비밀 무기랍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3위입니다. 메블릭퍼퓸 케라 EDP는 자연스러운 샴푸향이 매력적인 향수로 상큼하고 부드러운 향이 오래 지속됩니다. 부담 없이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으며 디자인도 깔끔합니다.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향이라 선물용으로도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아스파시아 오드퍼퓸 포맨은 시원한 여름 향수로 가성비가 뛰어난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향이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오래 지속되는 향을 제공합니다. 재구매 의사도 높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다슈 아쿠아 다이브 퍼퓸 향수는 시원하고 상쾌한 향으로 남녀 모두에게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지속력으로 여름에 특히 추천하며 할인 행사도 잊지 마세요.